안녕하십니까, 왕짜중고차 이영진입니다. 저는요, 어떠한 음식든 다 잘 먹습니다. 혹여라도 먹었을 때 죽을 수도 있는 독극물 같은 걸 제외하고는 사람이 먹었을 때 탈이 안 나는 것들은 다 잘 먹어요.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음식도 먹었을 때 맛이 없는 음식도 다 잘 먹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가끔 어떤 분을 봤을 때 음식을 심하게 가리시는 분이 있어요. 엄청 심하게 까탈스러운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저는 이해를 못합니다. 입에 넣고 삼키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렇게 음식을 가리는지. 제가 얼마 전에 태국을 다녀왔잖아요. 태국 음식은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음식을 가리시는 분들은 태국 음식이 아마 먹기가 힘드실 거예요. 태국 음식은 짜고 시고 달고 쓰고 맵고 또 액젓 향이 대부분 다 엄청 강하기 때문에 액젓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태국 음식 자체를 먹을 수가 없을 건데, 제가 영상 초반에 이야기했잖아요. 저는 어떤 음식이든 맛이 없어도 싫어도 다 잘 먹는다고. 솔직히 태국 음식이 액젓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하고 있는 상황에 음식을 먹었던 식당 중에서 최고로 당연히 1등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식당입니다. 가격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퀄리티도 있고 분위기도 좋고 맛있고 푸짐한데도 가격이 그거밖에 안 돼. 태국 현지인 분들께는 아주 비싼 고급 식당일 수도 있지만 관광을 간 한국인인 저에게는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음식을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가격이 요거밖에 안 나와? 할 정도로 깜짝 놀랄 만큼 저렴하고 또 맛도요, 7박 8일 동안 모든 제가 다녀봤던 태국 식당 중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그런 여러분들께 아주 아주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콕, 파타야 유흥만 하지 마시고요. 콘캔 지역을 가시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저렴하고 맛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식당이 있으니까 한번 들려보시라고 여러분들께 강추하는 거니까 한번 보시죠. 이야, 어디 보자. 여기는 좋네. 이게 진짜 태국 온 것 같네. 태국 온 것 같아요. 우와. 파인애플? 처음 보는 거라서. 아, 이걸 갈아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라주는 거구나. 아.
ต้องมาขายให้แม่ แกก็ดับของมารับจ้างรายวันนี้แม่
이거랑 이거랑 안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똑같아요?
อ๋อที่เสียค่า เอาไม่ที่ของแม่
아, 이게 이거? 야, 처음 본다.
เธอค่ะไม่ได้จะไม่ได้จะของร้านเลย
아유, 멋있어, 멋있어. 청청 커플이야. 청청. 더워 죽겠는데 지금. 오, 아, 비싼 거야?
비싸요.
한국은 이거 하나 5,000원.
한국 하나
2,000원? 2,000원인데 비싼 거야?
อะไรคะ
어,
อันนี้เอาถุงหนึ่งเลยนะคะ
어.
พี่สับหมดเลยไหมคะ
그렇지, 태국. 아, 진짜? 우리는, 한국은 과일, 야채가 고기보다 비싸.
นึกว่าคุณ แต่งโตว่าหันมาน้ำกัน 있어요.
집에 이거 있어? 먹자.
다 많아요.
진짜? 한국은 고기는 싸. 야채가 비싸. 과일이 비싸.
고기 비싸요.
한국? 태국? 아, 거꾸로네. 우리는 이게 비싸.
เท่าไหร่คะ 90 บวก 60 150
야, 이게 다 해서 6,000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비싸요. 오케이?
야, 이게 다 해서 6,000원이야.
먹어요, 먹어요. 네.
얼마나 싼 거야. 다 먹어야지.
กี่บาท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와, 소금 찍어 먹어?
네. โอเค
네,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160. 150 150 โอเคค่ะ ว้าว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복권을 아무데나 다 파는구나, 저렇게.
더워요?
더워요. 핫, 핫.
สวัสดีค่ะ มากี่ที่คะ มาแล้วค่ะ ออกมาแล้วเชิญเลยค่ะ
이야, 여기서 밥 먹는 거예요?
맞아요.
시원하겠다. 이야, 좋네. 뭐 어디야, 여기가? 진짜 가자고 해서 오긴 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안마의자도 있어. 이야, 이거 바다, 물 색깔이 원래 이런 건가? 뭘 탔나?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와. <laughs> 사과인데, 이건.
แค่นี้ปัจจัยเครื่องดื่มเราไปนั่งแม่
우와, 뭐지?
น้องมีกินน้ำอะไร กินน้ำอะไร กินน้ำอะไรเป๊ปซี่หรือน้ำเปล่าจ๊ะกูว่าจะ ห่อ บังแม่ เออ
야, 이거 진짜 엄청 맛있네.
ปีนึง
이게, 와, 대박. 엄청 맛있네.
แม่ขยับไปแล้ว
뭐예요?
ต้มยำ
ต้มยำค่ะ เนี่ยต้มยำ
똠양. 와.
มันแข็งมาแล้ว
아, 이거를 혼자 먹게.
เออเดี๋ยว just มองโอ้ เนี่ยมันน่าจะ
ปลาช่อน
우와.
เผ็ดอยู่นะ นี่ ตำถาดมาแล้ว
พอที่ ช่วย
우와. 우와. 맛있겠다. 아, 대박. 이게 안 뜨거우면 이렇게.
ชูของทางมาเลยแม่
많이 드세요. <laughs>
อุ้ย
와, 이게 뭐야? 완전 수라상이네.
계란 여보. 계란.
계란?
네.
이게? 계란찜이야, 이게? 우와, 맛있겠다. 오, 계란바라? 계란바다. 아, 계란바다. 오. 야, 이 볶음밥 예술이다. 진짜 맛있다.
ส้มตำ여보.
아, 이거 쏨땀. 아, 이거 볶음밥 진짜 맛있다, 이거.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이젠 더는 숨지 않아. 너와 나는 느껴. 나와 너 말이야. 속삭이는 내 속 악마, 비밀의 악마. 더는 듣지 않아. 나 어지러워. 그만 좀 놔둬. 나 그만하려는 걸 알잖아. 진실한 사랑 누가 알겠어. 그 사랑을 우리 보여주자. 단 하나 너야. 단지 너뿐이야. 나 포기 못해. 여기 진심뿐인 내 세상을 나 포기 못해. I want you. 내 나를 데려가. I want you. 다 필요 없어. I want you. 난 진심뿐이야. I want you. 그냥 you. 행운이란 없던 내 삶, 그 속에 너란 빛이 비쳐. 꿈같이 우린 웃음 속에 눈을 맞춰.
새로 태어난 이 순간을 느껴. 단 하나 너야, 단지 너뿐이야. 나 포기 못해. 여기 진심뿐인 내 세상을 나 포기 못해. 사랑 너와 나를 위해서야. Just 그들을 앞에 또 너와 나는 우리 지금 이 순간 함께 있어. 무슨 말을 할까 이 기분을 말이야. 그 어떤 순간도 내 감정을 바꿀 수 없어. 단 하나 너야, 단지 너뿐이야. 나 포기 못해. 여기 진심뿐인 내 세상을 나 포기 못해. I want you. 내 나를 데려가. I want you. 다 필요 없어. I want you. 난 진심뿐이야. I want you. 그냥 you.